아, 산에 가자. 일로, 일로. 아, 이 눈이 언제 녹을려나. 아, 가자. 산행 가자. 조심. 오늘도 산행 조심. 급경사에 미끄러지면은 그냥 갈 수 있으니 조심하자. 벌써 숨찬다. 가자. 아, 빨리 가져와. 빨리 가져와. 야, 힘들게 뭐 물고 가, 그냥 가. 아. 한, 일로. 오늘은 멧돼지 한 마리 잡아보자. 아, 일로 가져와. 잘했어. 멧돼지 한 마리 잡을 거지? 물어. 가져가. 가져가자, 절로. 그렇지, 잘했어. 똑똑한 놈. 하늘도 맑고 날씨도 따뜻하고. 가자! 멧돼지 한 마리 잡으러 가자! 야, 니가 그 몽둥이로다가 멧돼지 때려잡으려냐? 이 자식이 팔도 없는 놈이 무는 게 더 빨라, 임마. 가자. 그렇지. 몽둥이 가져가. 멧돼지 때려잡으려면 어쩔 수 없어.
아! 야, 저기 뭐 있는 것 같다, 멧돼지. 고라니다, 고라니. 어우, 눈이 너무 많이 빠진다. 어디? 냄새 맡았어? 응? 아, 어디? 거기 있는 것 같아? 잘 봐봐. 네 눈이 내 눈보다 좋다. 개 눈이 더 낫지. 안 보여? 아니야. 멧돼지 발자국으로 찾아야 돼, 인마. 발자국. 알았어? 고라니 발자국은 있다. 뭐 보여? 아이, 폰만 잡지 말고. 한! 한! 으이짜! 야, 멧돼지 나 공격하면 네가 나를 구해줘. 알았지? 야, 칸. 이쪽으로 와. 그렇지? 잘 봐봐. 와, 눈이 너무 많이 못 올라가겠다. 자식아, 어디다 오줌을 갈리고 있어. 야, 나무 죽어, 임마. 오염. 잘 찾아봐.
야, 눈이 녹아서 떨어진다. 소나무도 많이 부러져서 죽고. 와, 이런데 숲속에 잘 봐봐. 그래. 그런데 잘 봐봐. 오슬이라도 숨어 있을지 몰라. 설원이다, 설원. 너무 깨끗하다. 오, 오, 오. 눈벼락 맞았다, 눈벼락. 눈벼락 맞았어, 간. 한 여기 잔나비 걸상 있다. 어우, 꽤 큰데. 항암에 죽고 성인병에 좋은 잔나비 걸상이야. 좀 그만 따야 되겠다.